전세계 인디게임을 사랑하시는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트리머 쌤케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슬레이더 드래곤, 슬레이더 드래곤이라는 게임으로 한번 어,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lay, 어, 전쟁터에서 사람을 죽이다, 뭐 그딴 뜻 되겠고요. The Dragon, 한마디로 용을 죽이다, 예, 그런 뜻 되겠습니다. 제가 또 이 쌤케이가 어, 유학파 출신 아니겠습니까? 유학파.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렇고요. <laughs> 자, 이런 거 잘 압니다. 자, 썸네일이 굉장히 허접합니다. 음, 뭐 보자마자 이거를 방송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어요. 어, 이렇게 손그림으로 휘갈겨 그릴 거면은 차라리 그냥 엔트리에서 제공하는 스프라이트들을 이용하는 게 훨씬 낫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참 마음이 듭니다. 아, 이거를 이제 신청해 주신 분은 이제 구독자, 저희 구독자 바보갓게임님, 예, 바본데 갓게임이네요. 예, 어쨌든 바보갓게임님께서 신청해 주셨고요. 엔트리 아이디로는 오피오큐 일일공, 오피오큐 백십이라는 어, 요님께서 신청해 주셔서, 신청해 주셨습니다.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조회수는 백이십육, 좋아요 둘. 조회수도 되게 없고요. 그리고 좋아요도 둘밖에 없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좋아요가 두 개면은 이제 본인 계정, 부계정 이렇게 해서 두 개 찍었을 확률이 높고요. 그것마저도 아니다. 그러면은 이 게임은 개발자가 버린 게임 되겠습니다. 마음이 아프지만 현실적으로 좀 많이들 그래요. 예. 자, 움직이는 더블유에이에스디, 공격 마우스 클릭, 궁극기 R, 그리고 곧 하드 모드 출시, 족간자 필수, 소리 안 하면 재, 재시작, 부금 만들면 재시작 해주세요. 초딩이 만들거나 퀄리티가 떨어져도 양해해주세요. 네, 써져 있네요. 초딩이 만들거나 퀄리티가 떨어져도 양해해주세요. 사 학년이라고 합니다. 근데 삼 학년 애들도 만든 것 중에 잘 만든 거 좀 있던데. 어쨌든 예, 사 학년이면 뭐 그렇게 고학년은 아니니까 아, 이해해야 됩니다. 드래곤이 피 채울 때 백까지만 기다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기 개발자님, 요거 설명 쓰실 때 좀 맞춤법이 아니라 그 마침표, 예, 마침표 좀 써주십시오. 이게 그냥 내용이 한 줄로 쫙 돼 있으니까 뭔 소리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무슨 소리야?
예, 그래서 좀 어, 마침표를 찍으면서 이렇게 한, 한 구절 한 구절 이렇게 좀 써주셨으면 합니다. 어쨌든 넘어가고요.
아, 이거 레온 보스 후속작이에요? 아, 그렇구나. 자, 댓글 좀 볼게요. 클리어했다. 클리어하신 분이 있네요. 아직 일, 한 달 차라 모르는 게 많아요. 이게 한 달 차에 만드신 건가 봐요. 그렇죠. 한 달 차에 만들었으면 그럴 수도 있죠. 사 학년 이용. 오, 오 초등 몇 학년인지 궁금하네요. 오, 육 학년 아래 정도면 잘하, 아, 아래. 아, 이분도 인정하시네요. 그렇죠. 오, 육 학년 아래 정도면 잘하신 겁니다. 음. 그래도 이분 되게 착하다. 어, 보통 막 이렇게 손그림 그려져 있으면 뭐, 뭐 이런, 뭐, 뭐, 똥만 게임이 있음? 막 이렇게 막 짓궂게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나름 그래도 이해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음, 되게 아름답네요. 자, 그렇습니다. 한번 해봐야겠죠? 어쨌든, 좋아요 관짝 눌러드릴게요. 빠라라라라라, 뿅, 뿅. 자, 우리 구독자 바보갓게임님, 에, 제가 좋아요 관짝 눌러드렸고요. 어, 저희 쌤케이티비는 막 너무 막 그냥 칭찬만 해드리는 그런 리뷰는 절대 안 합니다. 재미없잖아요. 뭐, 아니, 뭐 칭찬만 들을 거면 혼자 켜놓고, 아이 잘했다, 아이 잘했다, 아이 잘했다, 이렇게 혼자 하시지, 예, 칭찬만 해드릴 수는 없잖아요. 예, 제가 지금서부터 본격적으로 게임을 할 건데, 하는 도중에 재미가 없거나, 어, 뭐, 하자가 있거나 하면은 제가 좀 기분 나쁜 멘트를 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럴 때마다 제가 좋아요 관짝 눌러드렸으니까 요거 생각하시면서 좀 양해 바랄게요. 자, 그리고 어, 또 잊어버리기 전에 말씀드립니다. 에, 저희 어, 쌤케이티비는 여러분들의 리뷰 신청, 엔트리 게임 리뷰 신청으로 이루어집니다. 어, 본인이 엔트리 게임을 만들었는데 어, 완전 갓게임이다, 이건 무조건 홍보해야 된다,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쌤케이 에, 유튜브 채널 쌤케이티비로 들어오셔서 어, 영상 댓글에다가 본인 그 엔트리 아이디 그리고 게임 제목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주 성심성의껏 깔 건 까고 칭찬할 건 칭찬하면서 에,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발 부탁인데 유알엘은 남기지 마세요. 유알엘이 뭔지 아시죠? 이 그, 어, 실행 링크, 인터넷 링크는 달지 마세요. 왜냐? 늘 말씀드렸지만 유튜브에서 실행 링크가, 그러니까 유알엘이 댓글로 올라오면은 스팸 댓글로 인, 인지합니다. 유튜브가. 내가 아는 게 아니라 유튜브가. 예, 그러니까 어, 괜히 본인 댓글이 스팸 댓글이 돼서 에, 뭐 이렇게 스팸 댓글로 넘어가서 제가 못 보거나 또는 어, 그렇게 여겨지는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제발 부탁인데 유알엘로 남기지 마시고 예, 심플하게 엔트리 아이디 그리고 뭐 게임 제목, 예, 그 정도만 남겨주시고 뭐 리뷰해주세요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유알엘 남기지 말라는 거를 한 두 달째 영상마다 좀 되도록이면 말을 많이 해드렸는데도 아, 아직까지도 유알엘을 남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발 부탁입니다. 그러면 안 돼요. 자, 좀 길었는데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도 편집 있는 방송, 꾸밈 있는 방송, 원테이크가 아닌 무한테이크로 가겠습니다. Let's go. 어, 슬렌, 어, 슬레이더 드래곤. 이거는, 이거 지금 이 음악은 좀 아리까리한데, 이게 저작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게 좀 무분별하게 또 저작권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제 걸로 그냥 실행하겠습니다. 저작권 때문에 아주 죽겠어요. 네, 소리는 삼십오, 믹스에서 네, 크롬 소리는 끄겠습니다. 어쩔 수 없으니까 양해 바래요. 자, 그리고 어, 유튜브 음악을 좀 틀게요. 자, 이거는 격정적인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격정적으로 레온, 뭐 레온 보스 후속작이라고 하니까 아무래도 후속작? 후속작이라는 말 함부로 쓰면 안 되는데 <laughs> 그 원작자가 되게 싫어할 텐데. 네. 어쨌든 그거를 사본화해서 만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아, 리프레시 한번 할게요. 네. Let's go. 자, 자, 레디. 자, 레디 들어갑니다. 레온 보스면은 아마 컨텐츠는 되게 없을 거예요. 그냥 보스랑 싸우는 게 다일 겁니다. 그래도 나름, 어, 이런 버튼 하나하나도 본인이 다 그리려고 노력은 했네요. 노력은 제가 봤을 땐 정말 칭찬해드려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노멀 하드 있는데, 자, 노멀 갑시다. 아, 그래요. 있는 거를 그냥 이렇게 한 거군요. 아. 오야, 진짜 그래픽은, 그래픽 하나는 진짜 정말 조악하다, 씨. 오오오, 야, 야. 자, 저번에 이제 레온 보스를, 레온을 없애버리고, 어, 정체모를 저게 드래곤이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박쥐 쉐끼라고 해야 될지, 예, 그건 모르겠어요.
어, 이 새끼한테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이렇게 던지면, 예, 뻥 터지는 게 원으로 아주 초딩스럽게, 예, 예, 구현을 해놨습니다. 나름 본인, 어, 제가 피 채운다, 안 때리면. 예, 본인이 할 수 있는 거 안에서는, 오오오오오, 최선을 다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음, 거의 지금 보면 알겠지만, 레온 보스에 그대로 갖고 와가지고, 어, 비주얼 조금 바꾸고, 어, 몇 개 고친 거 말고는 사실 없는 것 같긴 해요. 물론 이제 레온 보스도 사실, 어, 내용면으로 봤을 때는 진짜 별거 없긴 했는데, 음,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피도 채우네. 자, 근데 피가 레온보스 때도 엄청났는데 지금도 이렇게 해서는 언제 죽이죠? 이걸 클리어 했다고요? 할 수는 있겠죠, 클리어를. 근데 이게 지겨워서 하겠습니까, 클리어를? 아, 나도 채워진다. 저도 에이치피가 채워지네요. 예. 자, 필살기 쏠까요? 우와! 우와, 뭐가 막 날, 뭐가 막 날아갔는데, 예, 뭐가 날아간지는 모르겠어요. 자, 그냥 요런 게임입니다. 요런. 그, 지금, 아, 여기 아래에 있는 요, 요 글씨 있죠? 까만 글씨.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 까만 글씨가, 에, 지금 현재 그, 미사일 개수, 에, 총알 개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게 채워져야 이렇게 되고요. 안 그래도 저기 피가 많은데, 굳이 적 피를 저렇게 채울 이유가 있었을까요? 아유, 예, 예. 야, 근데 진짜 그래픽은 와, 슬프다. <laughs> 진짜. 아우, 저, 저기, 어, 바보가 게임님, 정말 죄송한 말씀인데, 하, 그림 공부 좀 하세요. <laughs> 어? 인간적으로 뒤에다가, 아니, 그니까 본인이 사 학년이라 그림을 못 그린다고 말씀, 그러니까 좀 조악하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뒤에 저 배경, 저 초록색으로 휘갈긴 저 배경은 그냥 성의 없다라는 말밖에 안 나오거든요.
누구인가?
예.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그림을, 에, 이미지를 그릴 때 못 그리는 거랑 성의 없는 거랑은 정말 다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제 생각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저 뒤에 배경만큼은 못 그리는 게 아니라 성의 없다라는 거밖에 에, 좀 생각이 안 들거든요. 그래서 아, 좀 정말 조악하다라는 솔직한 말씀을 예, 드립니다.
욕이라는 건 말이다.
에, 그리고 이거 만약에 이 게임을 전체 다 만드셨다면 조금 제가 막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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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다. 아, 근데 이거 저렇게 미사일 쏘는 거는 레온보스 때 있었나요? 아니면 저, 이분이 만드신 건가요? 나름 막 저렇게 찌다랗게 막 나가는 것도 잘 만들고 했는데, 음, 어쨌든 좀 그림 실력을 더 키우시던가 아니면 좀 더 성의 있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시던가 둘 중에 하나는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어차피 이 게임은 이제 코드를 가져와서 사본화해서 만든 거라고 본인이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예, 코딩이 어느 정도 돼 있으면 사실 본인은 예, 디자인에만 신경 쓰면 되잖아요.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근데 디자인이 이 모양이라는 거는 나 귀찮아서 대충 했다라는 말밖에 안 나오거든요. 예, 코딩도 본인이 별로 안 해. 디자인도 거기서 거기야.
이건 좀 문제가 있지 않나라는 제, 제 쌤케이 입장에서 좋은 말은 나올 수가 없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제가 때리지 않으면 드래곤의 피가 계속 찬다고 나오네요. 근데 되게 어려울, 지금 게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난이도는 쉬운 건 아니거든요. 뭐 레온 보스 때도 굉장히 어려운 난이도였고, 근데 어, 지금까지 잘 살고 있고요. 그리고 예, 벌써 일십, 백, 십만 대로 떨어졌습니다. 처음에 한 사십만 대? 오십만, 사십만 됐는데, 예, 지금은 이제 좀만 잘 버티고, 저도 피가 차기 때문에 예, 좀 잘 도망 다니면서 점점, 어, 점점 너무 어려워진다. 이거를 만약에 이분이 코딩까지 전부 다 하셨다면은 저는 솔직히 좀 코딩에 있어서는 칭찬해 드렸을 거예요. 왜냐면 게임 자체가 제가 레온 보스 때도 말씀드렸지만 되게 메인 화면도 허접하고 그래가지고 기대 하나도 안 했는데 실제로 해봤을 때 되게 재밌었거든요. 되게까지는 아니고 그냥, 그냥 좀 재미있네 이 정도는 됐는데, 이분은 코딩도 본인이 안 하신 거라고 전제하에 말씀드리면은 한 게 별로 없다. 그리고 디자인은 별로 논하고 싶지 않다. 그런 생각이 솔직한 마음으로 듭니다. 자, 이렇게 도망 잘 다니시면서 계속 때리시면 되고요. 난이도가 생각보다, 그러니까 이게 보여지는 거에 비해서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 잘만 도망만 다니시면 된다. 그냥 대기, 대기샷만 쏘지 않으시면 충분히 가, 아이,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 죽은 거야? 나 지금 어렵지 않다고 말하면서 죽은 거야? 자, 요런 게임입니다. 잠깐만요. 저 귤 하나 좀 먹을게요. 귤 하나.
뭐요?
어. 또 제가 또 이렇게 또 먹방 한번 해야겠죠? 음, 글쎄요. 어. 아, 제가 계속 지금 디자인에 관련돼서 까고 있는데, 음, 성의가 없다라는 생각은 분명히 들고요. 뭐 아직 사 학년이라고 하니까 제가 이제 아까 이분 채널을 들어가 봤는데, 음, 뭐 사본 해가지고 막 자기, 자기 것만으로 막 만든 게 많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어, 좀 열심히, 예, 디자인 좀 뭐 포토샵이나 이런 프로그램도 뭐 조금이라도 배우던가, 아니면은 뭐 엔트리도 이제 벡터 이미지가 되니까 벡터 이미지로 그림 그리는 방법을 좀 더 연구를 하시던가 아니면 공부를 하시던가, 음, 해가지고, 어, 좀 더 그림 실력도 높이고, 그리고 코딩 실력도 이제는 좀 남의 거 갖고 오지 말고 본인이 갖고 와서 좀 뭐 레온 보스보다 더 스케일이 작아도 되니까 좀 본인의 게임을 만드는 거를, 에, 추천을 드립니다. 귤 맛있겠죠? 에이에스엠알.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 귤은 이게 조금 해가지고 세 개씩 이렇게 뭉쳐 먹어야 돼요.
음, 진짜 맛있다. 귤은 이게 가끔 귤을 먹으면 어, 주스 먹는 것보다 더 맛있어.
No! No!
아우 맛있어. 아우 맛있어. 자, 여러분들도 귤 사 드세요. 자, 다시 한번 갈게요. 그래도 예의가 있죠. 한 번 더 해야죠. 슬레이더 드래곤 레디 액션. 자, 이번에 하드 모드 한번 가볼게요. 노멀 모드 아까 했으니까. 노멀 모드 같은 경우는 제가 해보니까 음, 어, 오래 할, 그러니까 좀 오래 버틸 자신 있으면 충분히 깹니다. 어렵진 않아요. 그냥 어, 내가 이 게임을 오래 하겠다. 물론 이제 디자인 퀄리티로 봐서는 오래 할 분이 별로 없을 것 같긴 한데, 오래 할 마음이 있다. 나 한 진짜 한 십 분 이상 할 마음이 있다. 그러면 노멀 모드 분명히 깹니다. 하드 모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 그래도 버튼을 본인이 다 그린 거 보면 좀 그래도 어, 본인이 좀 손그림으로 어떻게 좀 승부해 보려는 마음은 있는데 실력이 분명히 없다는 건 좀 느껴져서 좀 마음이 아프네요. 그림 공부를 좀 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드. 아! 뭐야? Coming soon이야? 아, 뭐야? <laughs> 음. 자, 하드 모드는 없답니다. 어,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코딩을 이제 본인이 한 게 거의 없는 것 같은데 거의 그림만 바꾼 것 같거든요. 근데 하드 모드를 구, 이분이 어, 나중에라도 만들까요? 안 만들 것 같은데. <laughs> 왠지 그냥 버려진 게임이 되지 않을까라는. 잠깐만요. 근데 최종 수정일 아, 십삼 일. 음, 그렇죠. 지금 날짜가 오늘이 이십삼 일이거든요. 그렇게 따져보면은 어, 십삼 일이면 더는 업데이트 안 되지 않을까라는 어, 좀 슬픈 소식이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고요. 알겠습니다. 자, 뭐 노멀 했는데 또 하는 거는 에바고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자, 전세계 게임을 하는 모든 사람들이 제 방송을 보고 구독, 좋아요, 댓글을 다는 그날까지 저의 방송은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쌤케이였습니다. 안녕.